안녕하세요. 광주공원노인복지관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최금숙 강사입니다. 오늘은 랜선 교육 비대면 수업으로 모바일 승차권 예매 티머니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고속버스, 시외버스, 택시, 따릉이, 싱싱 킥보드를 티머니고 앱 하나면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내 손안의 통합 이동 플랫폼 티머니고와 함께 내 삶이 플러스 되는 모빌리티 생활을 경험해 보세요. 고속, 시외버스, 통합 예매, 전국 최초로 고속버스, 시외버스에 대한 노선 조회, 예매 이용이 하나의 앱 티머니고에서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플레이스토어에서 티머니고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되면은 티머니고를 열기로 회원가입은 필수입니다. 비회원 안내. 비회원은 여정 검색, 버스 및 지하철 노선 정보만 조회 가능합니다. 다양한 혜택 및 모든 서비스 이용을 위해서는 로그인, 회원가입이 필수입니다. 약관은 전체 동의하시고 본인 인증하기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플레이스토어를 찾으세요. 플레이스토어. 자, 플레이스토어를 찾아서 터치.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고는 설치가 안 되신 분들은 자, 이 상단에 보시면 앱 및 게임을 검색하세요. 앱 및 게임을 검색하세요. 거기를 터치하면은 아래에 이렇게 키보드가 보입니다. 키보드. 자, 그러면 거기에다가 앱 및 게임을 검색하세요. 거기에 티머니라고 쓰면은 여기 아래에 보면 티머니고, 티머니고 보이지요? 자, 이 티머니고를 터치하면은 저는 이미 설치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열기로 보이고요. 설치가 안 되신 분들은 열기 여기에 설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설치를 터치하고 기다리다가 열기가 보일 때 터치하면 되고요. 이미 설치가 되신 분들은 스마트폰에서 자, 이미 설치가 되신 분들은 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티머니고
이미 설치가 되신 분들은 스마트폰에서 티머니고, 자, 이 어플을, 자, 이것을 터치해 주세요. 터치하면은, 자, 보세요. 이래 아래에 항상 이제 요래 광고가 보입니다. 광고. 이런 것은 여기 보세요. 일주일 동안 그만 보기 또는 닫기. 자, 이것을 터치. 자, 저는 닫기. 닫기. 저는 이미 회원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고, 회원 가입이 안 되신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하여야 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티머니고. 자, 그러면 요 아래쪽에 왼쪽에 보면 홈, 즐겨찾기, 자, 이용 내역, 그리고 여기 더보기, 점세계 메뉴. 자, 그러면 한번 더보기를 터치해 보게. 더보기를 터치하면, 자, 이렇게 보입니다. 마일리지, 쿠폰. 자, 이 다양한 것이 이렇게 있고요. 자, 이걸 한번 보고는, 자, 여기 앱 설정도 있고, 앱 설정, 앱 설정, 앱 설정 보이나요? 자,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그러면 되돌리기, 되돌리기 하고, 자, 다시 이렇게, 자, 닫기. 자, 그러면 여기 봐보세요. 티머니고는 고속버스, 시외버스, 택시, 따릉이, 싱싱, 자, 이런 것을 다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먼저 고속버스, 모바일 버스표를 예약해 보게요. 그러면 여기 보세요. 어떤 여정을, 여기 보면 어떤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어떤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보이지요? 그리고는 요 아래에 여정 검색, 여정 검색 돋보기가 보입니다. 보세요. 여기 여정 검색 돋보기, 고속 시외버스, 자, 이런, 버스 정보. 근데 버스는 서울 버스만 되고요. 자, 그러면 고속 시외버스를 터치. 고속 시외버스를 터치하면 고속 시외 통합 예매 이렇게 보여요. 터미널 검색도 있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터미널 검색을 터치, 터미널 검색을 터치. 자, 터치하면은 자, 서울, 인천, 경기 다 지역이 다 보입니다. 그리고 위에 보면 출발, 도착, 전체 고속 시외. 자, 그러면 출발은 광주. 자, 출발은 광주. 그러니 자, 광주 유스퀘어, 광주 유스퀘어를 선택할 거예요. 자, 광주 유스퀘어를 선택하니 여기 보세요. 출발, 광주 유스퀘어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도착. 자, 여기 보세요. 도착 보이지요? 도착. 그러면 도착은 동서울로 할 거예요. 동서울. 자, 동서울. 그러면 동서울을 터치하면 됩니다. 동서울 터치. 자, 터치하고 나니 보세요. 여기 보세요. 출발 광주 유스퀘어, 도착 동서울. 자, 가는 날. 자, 편도를 먼저 구입할 거예요. 편도 가는 날. 자, 8월 3일. 자, 예매기 때문에 8월 5일로 구매할 거예요. 8월 5일. 자, 그러면 5, 요 숫자 5, 금요일 5를 터치. 선택하는 거예요. 자, 8월 5일. 그리고는 자, 여기서 이제 시간대. 시간대 봐주세요. 여기 보면 자, 8시. 자, 그럼 8시 터치. 터치하고는 편도 조회 보이지요? 편도 조회. 자, 편도 조회를 터치. 편도 조회를 터치하면 시간대가 보여요. 시간대. 자, 9시 30분, 10시 30분. 자, 여기서 내가 타고자 하는 것을 또 터치하면 돼요. 자, 여기 보면 19석, 26석 자리가 남아있는 거. 자, 그러면 9시 30분 것을 터치. 터치하면 자, 이래 알림이 보입니다. 알림. 코로나19 고속버스 이용 안내. 차량 내 마스크 반드시 착용. 차량 내 음식물은 신속하게 섭취. 확인. 터치하면 돼요. 확인. 자, 확인을 터치해 주세요. 요런 거는 확인.
알림을 확인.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잔여석이 19개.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요 회색은 이미 찜해 놓은 거에 다른 사람이 선택 자리를 찜한 거고, 여기 보면 흰색으로 된 거는 아직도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11, 일반 하나. 그러면 34,000원. 자, 일반 하나를 선택하고는 아래에 보면 선택 완료 보이지요? 선택 완료, 선택 완료를 터치. 자, 그러면 이거를 잘 봐야 돼요. 자, 승차권 예약 여정 2022년 8월 5일 금요일 9시 30분. 출발은 광주 유스퀘어에서 도착은 동서울. 우등 금호고속, 좌석은 11번. 자, 이걸 잘 봐야지 이제 출발지 도착지를 이제 정확하게. 자, 그러면 결제 기한은 8월 3일 수요일 9시 10분까지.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구매하려면 여기 보면 아래에 보면 결제하기가 보이죠. 결제하기. 자, 결제하기를 터치. 결제하기를 터치. 결제하기를 터치하면은 자, 보세요. 결제하기. 광주 유스퀘어 동서울. 자, 이게 보면은 결제 수단이 보여요. 결제 수단, 결제 수단. 자, 그러면 여기에서 신용 체크 일반 결제. 자, 신용 체크 일반 결제 하려면 여기 보면 자, 여기 보세요. 신용 체크 일반 결제를 선택. 자, 잘 보고는 선택하면 돼요. 자, 요거를 선택하고 나면 아래에 30,400원. 그리고는 위로 올려서 여기 보면 개인정보 수집 동의, 전자금융거래 이용약관 동의 필수. 요것을 꼭 체크해야 합니다. 자, 요런 것은 꼭 체크. 필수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체크, 체크. 체크하고 나면 이 아래에 결제하기가 보여요. 결제하기. 자, 요것을 체크하고 나면 결제하기가 보입니다. 그러면 결제하기를 터치. 결제하기를 터치. 자, 결제하기를 터치하면 티머니고에서 사진을 촬영하고 동영상을 녹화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다. 앱 사용 중에만 허용. 항상 허용을 선택해. 허용.
허용해서 여기에다 카드를 맞추어서 카드 사진을 찍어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직접 입력. 자, 직접 입력으로 할 거예요. 직접 입력하면 여기 보세요. 신용 체크 일반 결제, 카드 번호 입력해야 되고, 유효기간, 비밀번호, 생년월일, 일시불. 자, 하나하나 이거 순서대로 다 입력해야 돼. 순서대로. 자, 순서대로 입력하고 나면은 여기 아래에 결제하기를 터치하면 바로 결제되는 거예요. 하나하나 입력하고는. 자, 그러면 편도는 이렇게 구입을 하고요. 되돌리기. 자, 되돌리기 하면은, 자, 결제가 이제 결제를 안 하니 되돌리기 하면은 여기가 결제 안 할 때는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변경 취소가 보여요. 변경 취소. 자, 저는 지금 결제를 안 하기 때문에 취소. 취소를 하면 알림, 여정 1 승차권을 취소하겠습니까? 자, 네, 취소할게요. 자, 취소했습니다. 자, 그러면 되돌리기. 자, 이번에는 편 왕복을 한번 구입해 볼게요. 왕복. 자, 그러면 이번에도 여기에서 고속 시외를 터치해 주세요. 고속 시외 터치. 그러면 여기 보세요. 이제 터미널 검색을 터치. 터미널 검색을 터치. 터치하면은, 자, 출발지, 출발, 여기 뭐 출발지를 선택. 자, 그러면, 자, 출발은, 자, 여기서 광주 유스케어. 자, 광주 유스케어를 선택. 그리고 도착지는 이번에는, 자, 서울로 할 거예요. 서울. 자, 도착지는 서울. 서울. 그리고 왕복을 구입하려면 여기 보세요. 왕복 보이죠? 왕복. 체크를 해야 됩니다. 선택. 자, 이렇게 왕복. 왕복하면은 여기 보세요. 오는 날 선택. 가는 날. 자, 오는 날, 가는 날. 이렇게 다 선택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왕복. 가는 날을 먼저 선택. 자, 왕복이니, 자, 오는 날을 먼저 선택.
자, 가는 날을 먼저 선택. 가는 날은 8월 4일로 할 거예요. 8월 4. 시간대는 8시 해서 이제 8시 했고, 그리고 또 오는 날 해서는 8월 6일 날, 오는 날은 1시. 그래서 이렇게 선택하고는 왕복 조회를 터치, 왕복 조회 터치하면은, 자 보세요. 8월 4 가는 날 여기 8시 10분 이것을 선택 알려드립니다. 요거는 읽어보고는 확인을 터치하면 되고요. 자, 5번 자지 하나 있으니 선택 완료. 자, 그러면 오는 날 8월 6일, 자, 여기 1시 10분 요것도 알려드립니다. 읽어보고는 확인을 터치. 자, 오는 날은 자리가 맞네요. 9. 자, 선택 완료. 그러면 여기 보세요. 여행 8월 4일 날 가는 날, 8월 여기 여정이 8월 6일 날 오는 날. 자, 표를 왕복을 구입했으니 이거 잘 보고는, 자, 결제 기한 이렇게 보이고, 자, 결제하기를 터치하면 됩니다. 아래쪽에 잘 확인을 하고는 결제하기를 터치. 잘 확인하고는 결제하기를 터치. 자, 결제하기를 터치하면은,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위로 조금만 올리고는 여기 아래에 보면은 신용 체크, 자, 여기 보면은 신용, 여기 신용 체크 일반 결제, 신용 체크 일반 결제를 선택. 요를 선택하고 나면은, 그리고는 올려서 여기 개인정보 수집 동의, 전자금융 이용약관 동의, 요것을 꼭 체크하고는 결제하기를 터치, 결제하기를 터치. 자, 그러면 카드를 이래 사진 찍어서 결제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직접 입력. 저는 직접 입력을 터치. 자, 직접 입력을 터치하고는 카드 번호, 요걸 다 써야 돼. 카드 번호, 유효기간, 비밀번호, 생년월일 하나도 빠짐없이 다 쓰고 나면은 여기 아래에 결제하기를 터치하면은 결제가 되고 모바일 승차권이 이제 옵니다. 모바일 승차권. 자, 결제를 안 하니 되돌리기.
되돌리기. 자, 되돌리기 하고는 이거를 취소할 거예요. 취소, 취소 하고는 네, 취소. 이제 구입을 안 하니. 자, 여기도 또 취소. 네. 자, 취소하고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고속 시외버스도 있는가 하면은 택시도 있어요. 택시. 자, 택시를 활용하려면은 요걸 택시를 터치하고는, 자, 택시를 터치하면은, 자, 출발지, 도착, 어디로 가시나요? 도착, 어디로 가시나요? 터치. 자, 어디로 가시나요? 광주교육문화회관 해서 여기서 광주교육문화회관 선택. 그러면 도착지로 설정, 도착지로 설정 터치하면은, 자, 보세요. 중형 택시, 모범 택시 있고 다음, 자, 이렇게 하고는 다음을 터치, 다음을 터치하면은 승차 요청하기, 승차 요청하기를 터치하면은 택시가 오는 거예요. 자, 여기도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여기까지만. 자, 되돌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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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돌리기.
모바일 승차권 예매, 티머니 고에서 사용 가능한 고 마일리지 무료 적립 가능. 모든 서비스에서 결제 가능한 티머니 고 마일리지를 무료로 적립해 보시면서 티머니 고를 유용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열공 화이팅! 건강관리에 유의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